자, 반갑습니다. 전 영상에서 못 찍은 ESG랑 이젤 캔버스 빨리 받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물건을 빨리 빨리 옮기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리가 짧은 이 맵을 선택했어요. 물건 옮기기 굉장히 동선이 짧죠. 그리고 업데이트 내용에 물건 옮길 수 있게 뭔가를 만들어 준다고 했으니까 귀찮지만 일단 지금은 이런 식으로 합시다. 일단은 이 게임이 편의성이 아주 개발자 마인드가 어떻게 딱 그 단점만 쏙쏙 쏙쏙쏙 패치를 하는지 게임은 까고 싶어도 못 가요. 깔 게 없거든요. 가져갈 게 온도계는 초반에 쓸모없는 것 같은데. 자, 이런 식으로 문을 안 열고 물건을 옮겨놓으면 정신력이 안 깎이더라고요. 근데 문을 열어놓고 물건 옮기면 정신력 깎입니다. 뭘 가져갈 거냐? 온도계를 한번 써볼게요. 얼룩을 먼저 보고 동선을 일단 머릿속으로 좀 짜고, 일단은 얼룩부터 어지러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요즘 유령방 잘 안 걸리는데 여기 대충 봐도 될 거라 하려 했는데 얼룩을 봐버렸네. 이 자리보다 요 방이랑 요 복도가 유령방 잘 걸리는데 벌써 얼룩을 찾아버렸네. 온도는 몇 도인지 확인해볼까? 온도 아마 높을 거예요. 그쵸? 초반에 온도계가 이래야 맞아요. 이게 맞지. 처음부터 온도가 확 내려가면 게임이 너무 쉬워지니까. 뭐 어려움이라서 늦게 내려가는 걸 수도 있겠지만 얼룩은 초반에 이렇게 초반부터 주네요. 예, 알겠습니다. 이거 깜짝이야.
EMF는 이런 식으로 위아래 잡히는데 할머니가 위에서, 아, 할머니 이벤트 하는 거 못 봤네. EMF는 아래에서 그냥 찍어도 돼요. 위아래 다 잡히기 때문에. 나 아래에서도 이벤트를 하고 지금 내 정신이 갈려있지 않을까 지금. Where are you? 왜 진 같냐? 진이 없네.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지금 주파수를 안 할 수도 있어요. 주파수 나중에 할 때도 있더라고요. 라떼는 이 얼룩을 나중에 없었다가 나중에 줬는데 요즘은 이렇게 초반부터 얼룩을 주는 것 같은데. 그래서 초반 유리 시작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쵸? When did you die? 오, 야, 문도 닫았어. 할머니 뭐라고? 왔어. 어씨, 뭐야 이벤트 왜 이렇게, 아니, 상호작용 왜 이렇게 많아? 헌팅할 기세인데? UV 어디 갔지? 정신력 갈렸을 것 같은데? 와, 정신력 그냥 싹싹 깔아버리네? 아니 뭐야, 이렇게 매서워. 저 이벤트 할 때마다, 저 상호작용 할 때마다 정신 아마 싹싹 깔릴 텐데 10씩. 지금 방금 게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진정제 없이 어려움 클리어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와, 유령방을 가면 그냥 싹싹싹 갈아버리는데? 심지어 1층에 있었는데도 유령방 2층인데 그냥 갈아버리네. 질문은 없어요. EMF 지금까지 안 뜨는데 나중에 줄 수도 있고요. 야, 정신을 너무 싹싹싹 갈아버려가지고 내가 이거 실험하려고 왔는데, ESG 실험하려고 왔는데 헌팅 보겠네. 근데 내가 게임 안 한 사이에 왜 이렇게 게임이 바뀐 것 같지? 어려움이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어렵네? 증거 하나 찾고 지금 정신력 30몇? 야, 굉장히 보기 드문 경우가 눈앞에 펼쳐져서 굉장히 당황스럽네. 이거 엑소시즘을 못하고 나가나? 와, 말도 안 되는데? 와, 상호작용 엄청 많이 한다. 진이 저렇게 상호작용이 많은데, 근데 엔트리에 진이 없는데.
일단 후레쉬 버리고, 자, 캔버스 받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서로서로 거리를 멀리 멀리. 아, 1층에서 또 2층에서 할머니. 와, 와, 게다가 또 말도 하고. 와, 뭐지 이 유령? 아니 게임을 <laughs> 진짜 미치겠네. ESG는 그 뭐야, 방해 안 받게 이렇게 해주고 show yourself 한번 해주고. 근데 저 방에도 설치하고 싶은데 얼룩이 방에 나와서. 아, 나 근데 이거 지금 ESG 확인해야 되는데 1층도 온도가 궁금하네. 1층 온도 그대로네. 1층 온도 그대로고. 와, 근데 여기 유령방인데 15도까지밖에 안 떨어져? 유령방 맞아? 그리고 자리를 옮겨요. 자리를 옮기고 서로서로 거리는 멀게. 그리고 30초마다 자리 옮겨주고 show yourself 한번 더 때리고. ESG는 전 소리로 들어요. 진짜 봐도 되지만. Where are you? When did you die? Can you talk? Can you speak? What's your name? 아니 1층에서 왜 자꾸. 아, 내가 이거 볼 시간이 없잖아요. 10도면 유령방이네. 내려간. 아, 잠깐만, 이거 EMF 띄워야 되는데. 아, 혹시 내가 내려갔다 온 사이에 ESG가 울린 건 아니겠지? 또 자리 옮겨.
서로 멀잖아. 혹시 이것도 방해된다고 하나? Where are you? 한 번 더 때리고. 이렇게 하라 했는데 이래도 안 해주는데? Where are you? Where are you? 그건 그렇고 증거 하나는 뭔데? 증거를 뭐 이렇게 안 줘? 영화인가? 어? 오. 아, 이거 영화다. 느낌 왔다. 이게 온도계 그 느낌이 있거든요. 영화로 떨어지는 그 느낌? 손맛? 딱 이거예요. 이 손맛. 이거는 좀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알 수 있는데 결국은 영화로 떨어져요. 이거는 나중에 알려드리고 일단은 유령은 데몬입니다. <clears throat> 한 번에 너무 많은 걸 알려드리면 제가 컨텐츠가 없어요. 근데 개발자가 그래도 패치를 굉장히 빠르게 해주곤 있지만 패치 속도 unbelievable 하지만 그래서 저는 그냥 데몬을 바로 찍었고, 글라스랑 실루엣이랑 소금. 근데 이거는 지금 필요 없지, 그죠? 글라스, 실루엣, 소금. 쉽네요. 엄청 쉽네. 근데 온도 늦게 떨어지는 건 굉장히 마음에 든다. 온도 굉장히 늦게 떨어지는 거. 아니면 온도계가 너무 사기잖아. 그럼 언밸런스잖아. 근데 밸런스 딱딱 맞아. 크, 이게 게임이지. 뭐 하려 했죠? 네. 일단은 시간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근데 실루엣도 찾아야 되네. 실루엣은 그냥 이렇게 슥슥 긁으면 됩니다. 시간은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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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본인 몸쪽 라인을 쓱 그으면 알아서 띠용 하고 깨져요. 그리고 시간 여기랑 여기 10시 10분. 아, 나는 소금도 찾아야 되네. 소금 안 찾고 그냥 나왔네. 이거 소금 찾아야 돼요. 소금은 후레쉬를 끄고 봐야 잘 보이기 때문에 분명히 놓쳤을 거란 말이지.
2층에 하나도 없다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않나. 진짜 없네. 이제 서늘 하나? 입김 나오나? 아니 또 입김 안 나와? 내가 손맛을 느꼈는데? 잘못 느꼈나? 설마 손맛도 패치했어? <laughs> 에이 설마. 개발자 나보다 한 수 위인가? 잠깐만, 말 안 되는데 지금까지 서늘함 안 준다고? 이거 유령 틀리면 레전드네. 심지어 소금 하나 여기 있네. 시계 여기 없네요. 시계는 여기랑 저기랑. 와, 지하에 시계가 아무것도 안 떴네. 왜 불안하지? 서늘함 왜 안 뜰 것 같지 갑자기? 깜짝이야. 우쭈쭈. 10시 10분. 2층에 2개. <laughs> 아직까지 서늘함 안 뜨네. 아래층 문 연 것 같은데? 아래층 서늘함인가? 아래층 문 열었던데? 아니네. 문 열려있는데? 와, 잠깐만. 서늘함 틀렸어? 이미 찍어버렸는데? 아, 맞네. 와, 깜짝이야. 와, 내가 개발자보다 한 수 위지. <laughs> 감히 서늘함 늦게 줘? 이야, 어려움이 계속 하다 보니까 쉬웠는데 오늘 좀 하고 나니까, 오늘 오랜만에 하고 나니까 난이도가 좀 오른 느낌이다. 오랜만에 해서 어려운 게 아니고 난이도가 좀 오른 느낌? 이 판 뭐 말고도. 이렇게 ESG랑 캔버스 빨리 받는 방법, 일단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고는 합니다. 그리고 개발자도 캔버스도 아마 이제 명령어 만들어 줄 거고, ESG는 명령어 있으니까 명령어 하면서 자리 계속 옮기면서 좀 거리 멀게 떨어지게 뭔가 장애물도 없이 유령이 깔끔하게 해줄 수 있는 곳에 잘 설치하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